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솔성요론 삼 조에서 칠 조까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솔성요론 삼 조. 사생 중 사람이 된 이상에는 배우기를 좋아할 것이요. 사람이 됐다는 것은 사람이란 그 덕목 중 하나가 배움이다라는 전제가 달려있죠. 불법연구회 규약의 솔성요론 일, 일 조, 이게 처음에 일 조였어요. 불법연구 규약에서 일 조였다가 이후 삼 조, 어, 삼 조에 있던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가 일 조가 돼서 원래 일 조였던 것이 삼 조가 된 것이죠. 여기서 솔성의 성품을, 일원상 성품을 거느리는 것, 그러한 이 솔성의 중요 덕목 중 하나가 바로 배움입니다. 배우는 것. 그러니까 배우지 못하면 성품이 어두운 거예요. 이 성품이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분별 주착이 없는 각자의 성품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배우는 것에 그것이 청정해요. 그것이 뭐 내 위치에 따라서 뭐 못 배우고 뭐 하여간 배우는데 걸림이 없어요. 이럴 때가 성품이 작동될 때다. 이게 성품을 걸린다는 것은 배우기를 좋아하는 것이에요. 것으로 배우지 못하면 성품을 밝힐 줄 모르고 성품을 사용할 줄 모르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최초법으로서 처음에 수신의 요법 첫 조항으로 시대를 따라 학업에 종사하여 모든 학문을 준비하라. 이렇게 당부를 하십니다. 배움이 이렇게 소태산 대종사에게는 중요한 덕목이란 거죠. 이처럼 소태산 대종사는 배움을 강조하고 솔성 덕목에서 이 배움이라는 것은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성품을 잘 사용하, 사용하는 사람의 그 조건을 볼 때 배우, 배우는 이 능력이 탄탄한 거예요. 거기에 상, 배우는데 상도 없고 배우는데 일체의 배움 자체가 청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종사님은 배워야 사람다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만일 텅 비어 고요한 성품자리에 그쳐 있다면, 자, 우리가 이 조목을 이렇게 성품의 차원에서 보면 텅 비고 고요, 성, 성품자리가 텅 비고 고요하다고 하면 거기에 내가 딱 그쳐 있어요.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그것이 중심을 딱 잡고 있어요. 그러면 모르는 것을 대할 때도 모른다, 안다는 한계에 매몰되지 않고 모른다, 모른다 할 자학도 없어요. 모른다고 해서 아, 그냥 나는 왜 모를까 하고 자학, 자학도 하지 않고 안다고 해서 거기다가 자만할 것도 없이 우리는 모르는 게 있으면 배우고 또 배워가는 그러한 공부인, 우리 원불교에서 배우는 자는 또 다른 말로 공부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공부인의 자세다. 그래서 솔성요론 삼 조는 이만큼 중요, 중요한 것이죠. 자, 솔성요론 사 조. 지식이 있는 사람이 지식이 있다함으로써 그 배움을 놓지 말 것이요. 솔성을 한다는 것은 어떠한 경우도 배우기를 좋아하여 지식을 갖추되 혹여 지식이 있다 하여도 배움을 놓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지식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배워요. 내가 뭐 안다 하면은 더 이상 안 합니다. 근데 성품자리는 그게 어디에 이렇게 다 됐다, 뭐 덜 됐다 이런 것이 자체가 없, 다 됐다도 없고 다 안 됐다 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 됐다는 데에도 매몰되지 않지만 다 됐다는 데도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상황이 되면 우리가 그 성품에 근원한다는 것은 계속 배우는 그런 공부인의 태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만일 지식을 다 갖추었다 하여 배우기를 놓는다면 이는 성품자리가 가렸어요. 그래서 성품이 어두워진 상태다. 이렇게 우리는 읽을 수 있, 있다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배움에 대해서 조심할 사항이 나오는데요. 배운다 하여 배움에 종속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배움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건데 배우기만 하면 가르치는 사, 가르치는 사람은 사고에 종속되기 때문입니다. 배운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자기화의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배운다는 것은 성품 자리에서 배우기 때문에 배워서 자기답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성품을 놓치면 이건 참다운 배움이 아니다. 예, 배움은 자기 실현의 수단이기 때문에 배움 있는 사람은 자기다움이 빛나게 되, 되고 자기다운 성품, 그 성품자리에 근거해서 자기 개성이 잘 드러나도록 그렇게 배우는 사람이다. 그래서 사실은 처음, 처음에 배움은 그 모방의 성격이 강하지만 나중에 이 성품으로 배우는 사람은 모방을 통해서 자기다운 창조로 이어진다고 우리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솔성요론 오 조 주생낭유하지 말고 그 시간에 진리를 연구할 것이요. 이게 상시응용 주의사항 삼 조의 노는 시간 중에 중 하나가 노는 시간하고 주생낭유하는 시간이 같으면서 다르죠. 노는 시간은 훨씬 더 폭이 넓은 것이고 여가도 있고 거기에는 우리가 휴식도 있고 또 말대로 시간을 허비하는 것도 있고 다 있지만 주생낭유는 말 그대로 정기일기법 일 조의 허송, 그냥 허송하는 시간이다. 주생낭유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집안, 가산도 탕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법연구회 규약 제십육 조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느 때든지 노는 시간이 있고 보면 강연 문제를 제출하여 차제로, 순서대로 강연할 일이라. 요게 솔성요론에 들어 있었어요. 이게 지금 상시응용 주의사항하고 약간 중복되어 있는 면이 있죠. 그러니까 이걸 이 말로 따르면 경전 법규 연습은 강연 연습으로 이렇게 드러내라. 출구. 공부한 것을 그렇게 실현해서 드러내라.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노는 시간이 있고 보면 경전 법규 연습하여 결국은 강연으로 강연, 이렇게 나와서 강연으로 그것을 강연으로 하기를 주의해라. 이럴, 이럴 때 솔성도가 밝혀지고 지혜를 갖추어서 솔성 힘이 커진다. 아니 진짜 이거, 이것이 맞는 것 같아요. 강연으로 자기가 경전 법규 연습한 것을, 경전 연습한 것을 강연으로 했을 때 나의 솔성의 힘도 실제로 커진다. 그래서 솔성을 잘 하기 위해서는 강연도 해야 된다. 강연을 하면 성품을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 그런 것들이 더 확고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 근데 이 말은 여기서 이제 주색낭유 하는 시간이지 휴식 시간을 갖지 말라는 건 아니죠. 쉬는 때야 주색낭유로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우리가 구분해서 봐야, 봐야 될 것이고, 여기 보면 불법연구회 규약에서 솔성요론 십육 조는 솔성요론 오 조하고 상통되기 때문에 결국은 오 조에 통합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솔성요론 육 조. 한편, 한편에 착하지 아니할 것이요. 정말 중요한 것인데, 솔성을 한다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가 한편에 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편에 착하면 그건 솔성을 놓쳤다. 솔성을 하지 못하고 있다. 성품을 놓치고 지금 욕심으로 경계에 끌려서 산다. 이렇게 그냥 한마디로 말해볼 수 있죠. 이 말씀을 대종사님 말씀에 따라서 풀어보겠습니다. 정전 천지 보은의 조목 오. 천지의 광대무량한 도를 쳐받아서 편착심을 없이 할 것이요. 이 말하고 이 솔성 육 조하고 상통되죠. 그리고 편착심을 없이 하는 신뢰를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광활한 천지로 밝혀주십니다. 대종경 불지품 이십일 장에서 대종사 말씀하십니다. 이 광활한 천지에 대해서 한 번 마음을 옮기어 널리 살피는 데 광활한 천지가 있나니 널리 살피지 못하는 사람은 이게 뭐예요? 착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한편에 착한 사람입니다. 항상 저희 하는 일에만 고집, 첫째 고집 나왔습니다. 고집하며 저의 집 풍속에만 성습, 습관이 꽉 쪄들었어요. 성습되어 다른 일은 비방해요. 자기 집안 안 맞으면 틀렸다고 해요. 다른 집 풍속은 또 배척해요. 그래서 각각 그 규모와 규습을 벗어나지 못하고 드디어 한편에 떨어졌어. 한편에 떨어지는 게 바로 한편에 착하는 거잖아요. 이 성품을 밝은 사람, 성품을 드러내는 사람은 텅 비어 고요한 이러한 성품자리를 드러내는 사람은 이게 한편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편에 떨어져서 그 간격이 은산철벽이 되나니, 은산철벽을 못 봤어요. 제가. 은산, 은이, 산이 은이야, 은. 근데 그게 미끄럽대요. 그리고 철벽, 쇠벽. 아, 이거, 이거 요즘 그 금고, 금고. <laughs> 철벽도 보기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금고가 철벽이라네요. 근데 그거 실제로 금고, 금고는 뚫기가 그렇게 어렵대요. 이게. 그러니까 하여간 은산 철벽이, 그, 이게 한편에 착이 된 그 상태가 은산 철벽같이 된다는 거죠. 나라와 나라 사이, 교회와 교회 사이나 개인과 개인 사이에 서로 반목 투쟁하는 것이 다 이의 원인함이니, 이게 한편에 착해서 편착심이 있어갖고 개인과 개인끼리도 싸우고 막 집단끼리 싸우고 다 끝나는 거예요, 이게. 어찌 본래의, 원래, 이게 본래 원만한 큰 살림을 편벽되이 가르며, 성품자리가 바로 성품의 자리가 원만한 살림처라는 거예요. 그 자리, 그 자리에 근원하면 원만한 살림을 하고, 또 성품자리가 무량한 큰 법인데 이것을 조각조각 분별, 분별심, 분별 주착하는 것을 조각조각 그러다 말한 거죠. 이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루속히 이 간격을 타파하고 모든 살림을 융통하고 원만하고 활발한 새 생활을 전개해야 할 것이니, 그런다면 이 세상은 한 가지도 버릴 것이 없나니라. 자, 여기서 보면 착심은 저희 하는 일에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단체의 말과 풍습은 비방하고 배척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집을 내려놓고 원래 분별주착이 없는 성품자리에 바탕하면 편벽되게 가르고 조각조각 나누는 생활태도에 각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성품을 놓쳤구나 하고 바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이게 솔성하는 사람은 그게 아주 예민하게 탁탁탁 내 성품을 놓쳤구나. 이, 이 그 분별 주착이 없는 이 성품을 내가 놓쳤구나 이렇게 안다는 거죠. 광활한 성품을 거느리는 솔성을 할 때 정말 살림이 융통되고 원만하고 활발한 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자, 이어서 대종경 불칠품 이십이 장에서 대종사 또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있는 좋은 것은 좋은 대로 낮은 것은 낮은 대로 각각 경우를 따라 그곳에 마땅하게만 이용하면 우주 안의 모든 것이 다 나의 이용물이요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나의 옹호기관이니, 이에 한 예를 들어 말하자면 시장에 진열된 모든 물건 가운데 좋은, 좋은 물건과 낮은 물건이 각양각색으로 있을 것이나 우리들이 그 좋은 것만 취해 쓰고 낮은 것은 다 버리, 버리지는 아니하나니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쓰지 못할 경우가 있고 비록 낮은 것이라도 마땅히 쓰일 경우가 있나니 금옥이 비록 중보, 중한 보배라고 하나 당장의 주림, 배고픔을 위로하면은 한 그릇의 밥만 못할 것이요 양잿물이 아무리 독한 것이라 하나 세탁을 하는 데는 필수품이 될 것이니 이와 같이 물건 물건의 성질과 용처가 각각이거늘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한, 그 한 편만 보아 저의 바라고 구하는 바. 야, 이게 저의 바라고 구하는 바. 여기에는 답도 없다는 거예요. 저희 바라고 구하는 바 외에는 온 세상의 모든 물품이 다 쓸데없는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 얼마 편, 편협한 소견이며 우치한 마음이리요. 자, 이것도 좀 풀어보면 착심이 없으면, 착심이 없다는 것은 이게 분별주착이 없다는 건데, 착심이 없으면 세상이 은혜로 드러납니다. 착심이 없는 자리에 사은이 드러납니다. 착이 없으면 광활한 천지가 드러납니다. 착심이 없으면 좋은 것은 좋은 대로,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다 사용처를 알고 그에 맞게 사용합니다. 이 말은 결국은 착심이 없으면 세상은 은혜의 세상, 은혜로움으로 활짝 꽃이 핀다는 것입니다. 한편에 착하지 않은 성품을 거느릴 때가 바로 사은의 대지가, 사은의 광활한 대지가 쫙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솔성요론 육 조에서 한편에 착하지 아니할 것이요. 이걸 않고는, 이렇게 않고는 내 마음, 내 사막, 사막의 그 원, 그 근원도 없지만 세상을 볼 때 은혜를, 은혜와 접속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어서 솔성요론 칠 조입니다. 모든 사물을 적응할 때 공경심을 놓지 말고 탐한 욕심이 나거든 사자와 같이 무서워할 것이요. 와, 여기 동물, 동물 나왔어요. 사자. 정전에 동물이 사자. 사자가 하나인가요? 또 어디 나오나요? 정전에? 일단, 일단은 정전에서는 이 사자가 동물로서 등장했어요. 동물. 자, 대종경 인도, 인도품 삼십삼 장에서 어, 대종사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은 그대에게 마음 지키고 몸 두호하는데 가장 두호, 일단은 비슷한 말로 어, 지킨다, 보호, 이 정도로 이제 일단 이해합시다. 하는데 가장 필요한 방법을 말하여 주리니 잘 들어서 모든 경계에 항상 공부하는 표어로 삼을지다. 표어. 근데 그 표어가 뭐냐? 대종사님이 제시해 주셨어요. 경외심을 놓지 말라.
경외심 나왔습니다. 경외심. 어느 때 어디서 어떠한 사람을 대하거나 어떠한 물건을 대하거나 오직 공경, 경외심에서 공경 하나 나왔죠. 경 하면 공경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 이게 왜, 왜, 두려워하는, 두려워할 왜. 그러니까 경외심을 풀어보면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이렇게 볼 수 있죠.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하라 함이니라. 그리고 예를 들이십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어느 가게에서 성냥 한 갑을 훔치다가 주인에게 발각되었다면 그 주인이 하찮은 성냥 한 갑이라 하여 그 사람을 그저 돌려보내겠는가? 극히 후한 사람이라야 꾸짖음에 그칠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모욕을 강할 수도 있는 것이니, 이것은 성냥을 취하려는 욕심, 이게 탐한 욕심이죠. 예를 들은 거니까 탐한 욕심이 들어서 제가 자기가 자기를 무시하고 욕보인 것이요, 그 욕심은 성냥 한갑에 대한 경외심을 놓은 데서 난 것이니 하물며 그 이상의 물, 물질이며 더구나 만능의 힘을 가진 사람이리요. 이게 사람한테 경외심을 잃어버리면은 아주 어려운 경우를 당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공경하고 두려워하자 함이니, 이 공경하고 두려워하자 함이 경외심이죠. 우리가 무엇이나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이 경외심이잖아요. 경외심을 가지고 의로서, 이게 우리가 의롭다는 말은 대종사의 말씀을 하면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의로서 살아간다면 온 우주에 건, 건설되어 있는 모든 물건이 다 나의 이용물이요. 어, 지금 솔성요론 육 조 할 때 불지품 이십이 장에서의 말씀하고 비슷한 말이 나오죠. 이십이 장에서 나의 이용물이요, 나의 옹호기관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불지품 이십이 장에서도. 근데 여기 인도품 삼십삼 장에서도 이렇게 되면 나의 이용물이요, 어, 이 세상에서 시행하는 모든 것이 나의 보호기관이지만은 이렇게 나와요. 거의 비슷한 말이죠. 자, 뒤에 말이 중요합니다. 만일 공경과 두려움을 놓아버리고 함부로 동한다면 우주 안의 모든 물건이 도리어 나를 상해하는 도구요. 이 세상, 이 세상 모든 법은 도리어 나를 구속하려는 포승이니 어찌 두렵지 아니하리요. 여기를 조금 풀어보면요. 경외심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성품을 챙기, 챙기, 이렇게 어, 청정한 그 마음을 챙기면 상대를, 상대를 경외하는 마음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렇게 성품을 챙겨서 상대가 죄도, 주, 죄도 줄 수도 있고 복도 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사은이 사은의 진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사은 자체가. 그런데 성품, 이 청정한 성품자리를 놓쳐버리면 상대가 죄도 주고 복도 줄 수 있는 그 경외심이 잃어버려서 결국은 사은과 사은, 사은에 배은하는, 사은과 원, 그 모든 존재에게 원망하고 하는 그러한 마음만 생긴다. 그래서 이게 이 말을 종합해 보면 대종경 교의품 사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어느 때 어느 곳이든지 항상 경외심을 놓지 말고, 이 경외심을 놓지 않는 이 마음이 뭐냐면 분별주착이 없는 성품의 발현심, 성품이 발현되면 이게 경외심을 놓치지 않는 자리란 거죠. 존엄하신 부처님, 존엄하신 부처님이 바로 처처불상이고, 이게 사은이고, 이 자리가 삼부처고, 이 자리가 바로 죄복의 권능이 있는 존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에, 대하여 청정한 마음과 경건한 태도로, 이게 경건한 태, 태도, 태도가 청정한 마음이고, 청정한 마음이 바로 경건한 태도겠죠. 이런 천만사물에 응할 것이며, 이게 바로 어, 이때 천만사물은 처처불상이 되고, 천만사물의 당처에 직접 불공하기를 힘써서 현실적으로 복랑을 장만할지라. 이렇게 현실적으로 복랑을 장만하는 것이 바로 사사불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대종경 교단품 삼 장에서 또 이렇게 나옵니다. 낮은 인연이 생기지 아니하고 길이 이 즐거움이 변하지 아니하기 위해서는 친해갈수록 더욱 공경 나오죠. 공경하여 모든 일에 예를 잃지 아니하라 함이라. 공경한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예를 놓치지 않는 상태다. 여기서 예는요, 과거 전근대적인 그러한 그 집단의 윤리, 이 윤자가 무리 윤리예요. 무리, 무리에게 통용되는 게 아니라 상대에 대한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바로 예라는 것이죠. 예. 앞으로 예는 이것밖에 없을 겁니다. 상대가 싫어하는데 그걸 진짜 상대를 원하지 않는, 내가 조, 좋아서 시키고 어, 그런 것, 그런 것을 잘해야 된다. 상대를 중심으로, 상대의 가치가 중심에 있는 게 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공경심은 불공과 통하며 예와도 통한다면 탐한 욕심과는 상충됩니다. 탐한 욕심이 난다는 것은 성품을 놓친 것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탐한 욕심이 났다. 아, 그럼 내가 성품을 놓쳤구나. 이렇게 보면 되죠. 성품을 챙기고 있으면 내가 공경심이 있구나. 같은 말이라는 거죠. 분별주착이 없는 성품을 거느리면 상대를 상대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공경심을 놓쳤다는 것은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의 생각과 태도를 내 뜻대로 판단하고 내 중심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공경심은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상대와 상의해서 합의해가는 그러한 과정에만 있다는 거죠. 상대를 나의 도구로 여기어 부리겠다는 것이 바로 탐한 욕심에 끌리는 것입니다. 공경심을 놓치는 탐한 욕심은 사자와 같이 무서워해라는 것입니다. 사자는 조심하고 두려워하는 상징입니다.
조심하고 그것을 두렵게 봐라. 공경심이 없는 탐한 욕심이 나는 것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걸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상대를 공경하지 않아요. 상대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그걸 무시하려고 해요. 그러면 그걸 사자같이 무서워해요. 분별집착이 없는 성품을 딱 챙기면 상대를 상대 그대로 존중하는 공경, 공경심이 있게 되며, 성품을 놓치면 이게 이, 이, 이 청정한 분별집착이 없는 이 성품을 놓쳐버리면 상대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통제하고 부리려는 욕심이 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품을 거느리는 사람은 상대, 상, 사람들은 상대라는 것은 바로 죄도 주고 복도 줄 수 있는 권능자라는 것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죄도 주고 그 사람이 복도 줄 수도 있다. 상대를 죄복을 행사하는 삼부처로 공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어, 그 솔성요론 칠 조 이 공경심은 한편으로 보면 이 자리가 청정한 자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이 자리가 바로 불공의 자리다. 또 보훈하는 자리다. 이렇게까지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솔성요론 삼 조에서 칠 조를, 칠 조를 쭉 그 흐름을 타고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